작업실에 왔습니다. 완전 더워요. 오늘은 타투를 하는 저의 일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지금 베드를 세팅을 하고 있고요. 어서오세요. <laughs> 그래서 그 본인의 기준이 있잖아.
그거 안 맞으면 절대.
어, 맞아. 근데 원래 진짜로 그래서 걔는 여자 스타일이 남자 스타일이 친구도 살짝 이해를 못하는 스타일이고.
근데 나도 못해.
어, 근데
아, 근데 이제 막, 아, 그러면 여자 문제는.
히잉. 오늘은 친구들이랑 서촌에서 가오리찜을 먹기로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이용. 그냥 오늘 청바지에 검은색 티 입어줬어요. 편하게. 편한 게 최고. 하하. 그리고 머리가 벌써 염색을 한 번 더 했는데 색깔이 벌써 많이 연해져서 너무 슬퍼요. 흑흑흑. 안녕하세요. Hello hello. Hi.
돈으로 하면 엄청 비싸죠.
안 돼, 거기 안 갈 거라니까.
이게 리얼 맛집. 짜자잔.
애기 물 가져가요? 물? 괜찮아, 괜찮아.
가오리지.
뭐 윤석열이 요할 사람 뭐.
짜자잔.
그럼 저희 그냥 편하게 나가도 돼요?
<laughs>
없어요?
잠깐만. 아니야, 나 있어. 제가 청구하겠습니다.
넹.
어디서 드세요, 사장님은?
따라오려고?
따라갈까 하고요. 여기 서촌 어디 좋은 데서 드시면 저희도 따라갈까.
삼겹살 먹어.
어.
안 알려주시네. 복날이라고? 아, 맞아. 오늘 복날이야.
<laughs> 아니, 사장님이 갔어. 가게 맡기고 갔어.
사장님 놀아야 된다고 우리 알아서 놀러 가는 게 뭐야. 중복.
뭐 먹어요? 나 파인코코 먹을래.
나는 말 그릭 요거트 젤라또.
예.
네.
진해 혹시 팥?
No. 아, 왜 그래?
<laughs>
초코.
고르고 싶은데 이거 고른 거 아니야? 이거 찍어줘.
아, 카드 색깔 이쁘다. 예. 잘 먹겠습니다.
앞에서 터져버릴 것 같아. 이게 해결이 안 되니까.
아, 근데 답답하긴 해. 계속 막 비슷한
주인공은 계속 찌질거리고, 가족도
근데 약간 3부터 약간 흑화하고.
뭐 마약왕 되는 거야?
Good morning. 일어났습니다. 오늘 작업이 2개나 있어서 조금만 핸드폰을 보다가 이제 나갈 준비를 하고 작업을 하러 가겠습니다. 타투 작업이 2개가 연달아 있어서 작업실을 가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밖에 너무 더운 소리가 나서 좀 두려워요. 그래도 일을 가겠습니다. 화이팅!
참 손님 오기 전에 또 두 번째 작업할 도안을 그립니다. 진심 뱃살 보세요. 표정 보세요. 눈을 뜬 거야 감은 거야 한쪽만 감은 거 같은데 진짜 이거 고양이 맞아요? 돼지 아니에요? 돼지야, 넌 뭐야? 너도 돼지야? 미호, 미호, 미호. 꼬리를 친다는 거는 알아듣지만 반응하기 귀찮다는 거죠? 짱 귀여워. 페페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페페야, 페페야.
페페야. 페페야. 미오. 페페. 미오. 페페. <laughs> 알겠어, 안 부를게. 쉬어. 아, 귀여워. 페페야. 너 진짜 너무 돼지 아니야? 얼굴 왜 이렇게 작아? 응? 뱃살 왜 이렇게 많냐고. 페페야.
이것도
아, 이거 너무 이쁘지. 페어리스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 근데 이거는 우리가 찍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옷도 약간 그런 컬러로 입고 이건 그냥 디카로 찍으면 딱 이런 느낌 나겠다.
응. 폴라로이드도 있어.
어. 그래서 폴라로이드 찍으면 이런 느낌 하면 되고.
어.
거기 브랜드 뭐였지? 우리가 그거 색깔 비슷하게 하는.
아, 그, 헤일리 비버가 하는 브랜드였나? 아닌데,
어, 그거야.
외국 거? 클로즈업 위주니까 내가 볼 때는 피부 스킨 톤이랑 비슷한 티 깔끔하게 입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타투가 너무 많이 보이니까 처음에는 그러니까 첫 브랜드 오픈할 때는 완전 깨끗하고 그냥 얼굴 컷으로 가고 이제 나중에 뭐 우리가 이것만 할 게 아니라 뭐 블러셔나 막 그런 거 할 거잖아.
음. 티셔츠? 아, 네, 깨끗한, 깨끗한.
그때는 이제 조금 더 키치하고 힙하게 이제 타투 보여도 이쁠 것 같고 스킨이니까.
제품 촬영 제가 찾은 시안 중에 얼음에 감싸져 있는 그런 제품 촬영 시안을 찾았는데, 왜냐면은 이 팩이 제가 신경 쓴 부분이 조금 약간 쿨링 효과를 넣었거든요. 피부 온도를 낮춰주는. 그래서 그런 청량한 느낌을 내고 싶어서 테스트를 해볼 겸 제품을 지퍼백에 이제 <laughs> 넣어서 얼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어야 되는 이제 책들을 침대 옆에 모아놨는데, 요즘에는 소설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연쇄살인에 관한 이야기를 이제 그 살인범 시점, 살인범의 엄마 시점, 그리고 살해당한 여성분과 관련된 전직 형사였던 사람의 이제 시점으로 풀어가는 그런 소설인데, 구의 증명은 너무 잘 읽혀가지고 몰입도 엄청 잘 되고 필력도 너무 좋고 그래서 술술 읽었고, 이것도 처음에 빨래방에 갔다가 빨래방에 이 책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다리면서 이제 빨래를 기다리면서 읽었는데 너무 재밌었던 거죠. 그래서 바로 알라딘으로 이제 중고 서적을 시켜서 읽고 있습니다.
I know it's been a while since we've kissed, or even since I've seen you.
팩 바르고 왔는데 갑자기 비가 엄청 많이 내려요.
Once again we went too long without talking. So I hope I didn't disturb you, but it's Sunday and I'm lonely. And I know 7:15 is too early to be calling, but this ain't gonna take long. I'll let you fall back asleep soon. I was hoping maybe you could ease my worried mind. No, there ain't no damn way I can love someone else like I loved you. And I know that it might be a long time, but could you wait for me? Stay true for me. Save your lips for me. Sleep alone for me. Yeah, could you wait for me?
You told me on multiple occasions you weren't gonna love no one like you love me. We'll never be that innocent again.
싸우지 마. 미호, 페페 괴롭히지 마. 꼭 그렇게 물 거야? 안 되지? 어? 페페 털 빠졌잖아. 어? 혼나, 미호. 괴롭히지 마. 괴롭히면 나쁜 거야. 다 읽었어요. 되게 아무래도 이제 이게 19금이고 그런 연쇄 살인에 관한 이야기다 보니까 그 살인 장면이 묘사된 부분들이 많았는데 그 범인이 남성이고 그리고 그 여자들을 살해하는데 어떤 분들은 읽으면 엄청난 뭔가 불쾌감을 느낄 수도 있겠다 하는 그런 소설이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도 약간 공포영화 고어한 거를 그때는 좋아했어가지고 그냥 소설이니까 하고 읽었는데 네. <laughs> 이거 궁금하신 분들은 읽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아침을 엄청 대충 먹고 세수랑 양치는 했거든요. <laughs> 근데 먹고도 계속 누워가지고 책만 읽느라고 저녁을 이제 먹어야 되는데 며칠 뒤에 촬영이기도 하고 그냥 입맛이 없는 김에 식단 관리를 하면 좋겠다 싶어서 며칠 전에 쿠팡에서 제가 식단할 때 먹는 음식들을 시켰는데 그냥 그것만 간단하게 먹어주려고요. <laughs> 단백질 음료는 먹었습니다. 근데 너무 꼬질꼬질해서 미안합니다. <laughs> 그냥 집에 있는데 항상 이러고 있어요. 굉장히 꼬질꼬질한 모습으로. 제가 지금 남동생이랑 같이 사니까 남동생이 집에 있는 누나랑 그 밖에 있는 누나랑 다르게 생각하는 그런 밈이나 웹툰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보면은 제 얘기 같아서 웃기더라고요. 아무튼 밥을 먹어볼까요? 저희 집 냉동실이고요. 이거 아까 제가 그 팩 해본다고 얼려놨던 건데, 오, 이거는 이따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 식단 밥이에요. 좋은 이유가 진짜 간단하게 탄수화물을 채울 수 있어가지고 단백질은 4g으로 좀 부족하죠? 그래서 저는 이거랑 연두부도 같이 먹을 건데 둘 다 쿠팡에서 팔거든요. 근데 이거는 아침에 제가 일찍 했을 때 입맛 없을 때 아침 먹기 전에 일단 이거 하나 먹고 조금 텀을 줬다가 그 다음 식사를 하는데 얘도 단백질이 4g 들어있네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단백질 음료를 꼭 먹어주긴 한답니다. 짜잔. 이게 아까 그 주먹밥입니다. 일단 맛이 없어 보이긴 하지만 맛있게 먹겠습니다.
I'm a mess, you think it's funny. I would bet all my money that you'll be the death of me. I'm falling, you're letting me. Touch my hand and my whole body goes haywire. Yeah, you got me giving the best of me. Hey, I'm kissing the enemy. Yeah, I know it's gonna sting when things start crumbling.
뭐야?
But you look at me for long enough and I'll forget to run.